잘 먹었습니다. 자, 이제 영광으로 갈 건데요. 영광까지는 십육 킬로미터고요. 상승 백이십사, 하강 육십오. 예, 살살 올라가네요. 살살. 고창 영광 이십삼 번 국도 우회전 하겠습니다. 이 연어같이 이런 회는 먹을 때는 뭐 그냥 그런데 배가 이 지속력이 좋아요. 은은하게 오래 갑니다. 에너지로서 아주 괜찮아요. 자, 현재 시각 열두 시 반, 해가 장렬하기 시작합니다. 오전에는 그래도 조금 구름 속에 가려져 있어가지고 살만 났는데, 아, 이거 가차 없네요. 지금 열두 시 넘으니까. 국도는 아니고 국도 옆에 작은 길을 선택했습니다. 한적하고 좋네요, 이 길. 예, 옆에 함평천을 따라서 가고 있습니다. 아주 평화로운 길이에요. 티티 티티 너무해 너무해. Oh my God, 너구리. 얘는 엄청 큰데, 너구리 중에서도. 자, 가자. 호이자. 제가 예전에 제주도에서 길에 쳐 죽은 개를 한번 신고한 적 있거든요. 처리하러 오는 것까지 기다렸다 봤어요. 어떻게 처리하는지. 근데 이렇게 하더라고요. <laughs> 뭐 따로 데리고 가서 어디에 뭐 이렇게 하지 않고, 그래서 치우는 거예요. 여기 뭐 도로에 있다가 또, 또 밟히고 밟히고 막 이러면 보기에도 괴롭고 썩고 냄새나고 하니까, 흙에다 아무튼 놓으면은 자연 분해가 되거든요. 미생물에 의해서. 여러 또 다른 또 저거를 먹고 사는 생물들이 있으니까. 그래서 저렇게 치우는 겁니다. 뭐 다른 의미가 있는 건 아니에요. 왜? 예, 귀여워. 귀엽냐 왜? 일로 와봐. 일로 와봐 임마. 아, 근데 아무리 생각해도 이 룰렛이 진짜 뭔가 있어. 이, 이게 진짜 겁나 웃긴 거 아니에요? 지난 시즌에 막판에 계속 서해안 보고 싶다고, 서해안 가고 싶다고 그렇게 노래를 할 때는 전라도로 빼버리더니 제가 땅끝을 안 갔거든요? 대한민국 이렇게 돌아다녀도 땅끝을 안 갔어. 그래가지고 아, 이번에 땅끝 한번 가나 했더니 기가 막히게 다시 서해안으로 빼주는 이 센스. 진짜 룰렛은 과학이다. 자, 부안 칠십오, 고창 사십오, 영광 십팔 떴습니다. 북오영. 앞으로 제가 쭉 갈 곳들이 다 나왔네요. 뱀이다, 뱀이다. 야, 뱀 건물입니다. 뱀 건물. 이제 함평군 양서 파충류 생태공원이래요. 오, 멋있는데요. 근데 건물이 임팩트 있고 좋네.
사로잡아.
어, 좋은 자리 그냥 갈 순 없지. 쉬었다 갑시다. 이런 자리 안 쉬고 가면 두고두고 생각나. 영광이 멀진 않았어요. 네, 이 점 오 킬로미터만 더 가면은 영광에 진입이거든요. 지금 잠깐 쉬면서 영광 여행해서 대충 훑어봤는데 불갑사 많이 나오네요. 불갑사 근데 가까워. 불갑사 나오면 좋아.
개구리다 개구리다.
아, 푹 쉬고 다시 출발하겠습니다. 영광까지는 이 점 오 킬로미터. 자, 총 누적 이동거리 이백이십 킬로미터 돌파했습니다. 현재 코인은 네 개. 영광입니다. 영광. 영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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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영광. 미션 뽑기 하겠습니다. 자, 미션 뽑기 숫자 먼저 뽑아 볼게요. 숫자 갑니다. 일부터 사십오까지고요. 숫자 하나, 둘, 셋. 어우, 사십사? 거의 마지막 숫자네요. 사십오까지인데. 야, 이거 넘기기 빡세겠는데? 자, 블로그를 키고요. 영광 여행이라고 검색을 합니다. 그리고 사십사가 나왔잖아요. 그래서 마흔네 번째의 블로그를 클릭을 해서 첫 번째로 언급된 장소를 가는 게 미션입니다. 자, 처음에 네 개. 사십삼. 과연 영광대교? <laughs> 영광대교? 영광여행, 영광대교. 자, 그 밑으로 뭐 이렇게 쫙 있는데 그냥 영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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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laughs> 영광. 저랑 비슷한 수준이시고요. 영광대교요. 자, 영광대교를 포스팅 하셨네요. 결국 뭐 해안가로 가게 됐네요. 예, 뭐 나쁘진 않네. 어차피 해안가로 가고 싶었는데 다만 조금 멀어요, 영광대교까지 가려면. 아, 영광대교까지는 이십팔 점 구 킬로미터, 상승 삼백이십일, 하강 삼백칠십이고요. 자, 오늘 갈지 안 갈지 모르겠습니다만 일단 가보겠습니다. 자, 칠 퍼센트, 칠 퍼센트 오르막 사 분, 사 분 올라갑시다. 이쪽 남도지방은 뭐 끼케야 칠 퍼센트네요. 해발 오십칠 미터, 여기는 순용제 정상! 아니 무슨 오십칠 다리가 이름이 다 있어? 순용제랍니다. 순용제. 엄청 빡센데도 고개 이름 없는데 많은데 이거 고개 특혜 논란 이거 조사해봐야 돼 이거. 자, 총 누적 이동거리 이백삼십 킬로미터 돌파하여 코인 하나 채굴해서 현재 코인 총 다섯 개고요. 지금 이제 영광 읍내까지 왔습니다. 영광 소방서 보이고 영광대교 있는 법성포, 예, 법성포까지 그냥 쏠게요. 여기가 이제 영광읍의 메인 스트리트인 것 같습니다. 가장 큰 도로. 이제 영광읍을 또 벗어납니다. 금방 벗어나고요. 살짝 배가 고파지는데 그래도 그거 연어 한 접시 먹고 꽤 오래 가죠.
아니, 나 킥보드 전용 도로는 처음 봐. 자전거 도로는 많이 있잖아요. 킥보드 전용 도로야. 오, 멋있어. 자, 법성포 팔 킬로미터, 공음 십이, 고창 삼십오. 바다가 보입니다. 바다. Cheer up baby, cheer up baby. 자, 일단 법성면에 진입을 합니다. 와, 바람이 점점 심하게 역풍이 불기 시작합니다. 바닷바람인지 뭔지 모르겠는데, 자, 이러면은 제 속도를 낼 수가 없고 에너지 소모는 훨씬 더 커지는 지금 상황. 그냥은 안 보내줘. 자, 총 누적 이동거리 이백사십 킬로미터 돌파. 현재 코인 여섯 개. 영광 굴비마을입니다. 법성포 영광 굴비마을. 와, 이건 공장이다, 공장이야. 굴비 공장. 식자재, 식자재, 식자재. 참새가 방앗간을 지나칠 수가 없죠. 기다려봐. 일단 뽑기를 좀 해야 될 것 같은데. 지금 뭐 식재료가 뭐 넉넉하긴 해요. 저녁거리는 넉넉하지만 당장 먹을 게 없거든요. 간식 같은 거. 지금 제가 너무 배고파요. 지금 연어만 먹고 몇 시간째 지금 네 시간째 지금 달리고 있어서. 자, 뽑아보겠습니다. 현재 코인 여섯 개나 있습니다. 자, 뽑습니다. 바로 간단하게 위에 거 뽑을게요. 자, 바로 먹을 수 있는 거 부탁드릴게요, 형님. 어? 뭐야 이거? 스, 뭐 긴데요, 글자가? 과연 스모크 닭다리. 오케이! 진짜 바로 먹을 수 있는 거다, 이건. 완전 바로 먹을 수 있는 거. 편의점 스모크 닭다리. 어? 역시 바닷가로 오니까 이게 뭔가 나랑 맞아. 나는 바다야, 산이 아니야. 잠깐만, 이 기세를 몰아서 음료수 하나 나오면 딱이겠죠? 스모크 닭다리에 뭐죠? 예, 그거. 자, 갑니다. 하나 뽑았고요. 스모크 닭다리엔 뭐다? 스모크 닭다리엔 꽈리고추다. 예. 스모크 <laughs> 닭다리에는 역시 꽈리고추가 제격이죠. 아, 이거 안 해도 되는데 뭐가 아쉬워 자꾸. 스모크 닭다리엔 그게 필요한 것 같아. 왠지 이제 또 욕심이 생기네요. 오, 좋아 좋아. 두 글자 그거 맞거든요. 두 글자. 과연 그거 장어가 나오네요. 마지막 하나만 하겠습니다. 자, 스모크 닭다리엔 뭐다? 스모크 닭다리엔 그거죠. 시원하게 톡 쏘는 돼지 목살. 야, 고기가 미쳤냐 이거. 왜 이러냐 고기. 그만할게요. 탕진하겠다 이러다. 두 개 남겨놓을게요 코인. 자, 그래서 스모크 닭다리, 꽈리고추, 장어, 돼지 목살까지. 소 안심에 소갈비에 돼지 목살에 장어. 난리 났다. 고기 파티다. 자, 현재 시각 다섯 시. 일단 장을 봤고요. 바닷가 쪽으로 이동하면서 잠자리 알아보겠습니다. 오늘 일단 스모크 하나 사 먹어야 돼. 아, 꼭 이럴 때는 편의점이 건너편에만 있더라. 건너편에 지금 두 개 나왔어요. 자, 건너편 편의점 세 개째. 아니 왜 이쪽엔 없어 편의점이. 점점 점점 항구 스멜이 납니다. 예. 법성포는 예전에도 몇 번 와봤지만 그냥 다 굴비예요. 전부 굴비입니다. 그냥 마른 굴비, 고추장 굴비, 신선 굴비, 모든 게 굴비다. 어, 씨유다. 뜨거. 아씨, 닭다리 뜯자마자 uphill 나오네. 닭다리 안 뜯었으면 이거 못 넘었다. 와, 영광대교다. 바다다. 서해도 바다는 바다지. 야, 시즌 지금 얼마 만에 바다냐. 그냥 나를 기다리고 있는데, 정자가 그냥 나를 기다리고 있어. 기다리는 나의 아 정자. 자, 영광대교가 보이는 곳에 자리를 잡을 수 있을 것 같네요. 그러면은 지금 영광의 미션인 영광대교 방문과 자리 잡기까지 일 타 이 피. 물 나오쥬? 오늘 라이딩은 여기까지. 육십이 점 육 킬로미터 탔네요. 세이브. 영광의 미션이죠. 영광대교, 영광대교. 오링. 좀 졸여야 되는데 수분이 너무 없네. 참고로 처음 해봅니다. 따라하지 마세요. 자, 저거는 이제 반찬 만들어 놓은 거고 오늘 메인 갑니다. 자, 오늘 저녁은 수입 소갈비 만 이천 원어치인데 진짜 조금이네요. 아, 이번에 왜 이렇게 소고기 파티를 하는지 모르겠어 진짜. 자, 오늘 술은 대마 할머니 맑은 술 청주입니다. 이게 약주네요, 약주. 영광군 대마면에서 제조되는 술이 영광술이고요. 영광술 육 도, 육 도네요. 청주예요, 청주.
받으시오. 졸졸졸졸졸. 자, 오늘 하루도 모두 모두 각자의 위치에서 수고 많으셨고요. 저도 수고했습니다. 짠. 아, 오. <laughs> 요거는 곡주, 예. 고, 곡류 맛이 확 나는데 막걸리보다 조금 깔끔하고 곡물의 맛이 조금 더 살아있어. 옥수수 술빵, 술떡, 그 곡류 맛이 조금 강하고 맛있는데? <laughs> 오늘의 하이라이트 소고, 소갈비, 소갈비. 자, 기름장. 오, 부드럽다. 맛있는데? 와, 녹았어. 아, 녹아버렸어. 아, 얘는 약간 힘줄 있다. 지금 총각김치도 뽑아놨거든요. 아, 근데 배추김치도 아직 많이 남아가지고 지금 이렇게 김치가 막 계속 연달아 터졌다고 해서 방심하면 안 돼. 이게 절대 끝까지 안 나올 수도 있거든요. 한순간에 이게 모르는 일이에요. 그래서 배추김치 좀 있으니까 뭐 또 나오겠지 하고 안 사는 건 안 되고 내일 총각김치를 사긴 사야 돼요. 지금 알맞게 익었어. 딱 라면 먹을 김치가 됐는데 라면이 안 나오네. 나오라는 라면, 빵 같은 간식은 안 나오고 웬 소고기만 이렇게 파티를 하는지 모르겠지만 소고기뿐만 아니라 돼지도 삼겹살하고 목살까지 핵심 인물은 다 나왔어. 돼지도. 이런 적이 없는데 아날로그로 요 뽑기를 하니까 잘 나오네. 역시 아재인가. 아, 이거 묘한 중독성이 있네. 지금 꽈리고추가 너무 맵다는 사실. 네, 이게 너무 매워. 아씨, 이 청량이야 이거는. 아니 요새 왜 이렇게 꽈리가 매운 꽈리가 많더라고. 이거 어디다 써? 마지막. 일단 오늘은 다른 걸 다 떠나서 여기 자리가 너무 좋아요. 예. 사람 안 지나다니고 차 안 지나다니고 화장실 사, 삼십 미터 정자도 있고 바닷가 정면 영광대교 다리 보이고 여기 이제 해 떨어지는 곳이고 끝나. <laughs> 자, 고기는 없지만 이제 우리의 황태가 있기 때문에 아, 이것도 괜찮아, 안 주거든. 음, 잘 됐어. 이제 영광에서 미션을 완료했기 때문에 다음 지역 뽑기를 할 수가 있는데, 어, 다음 지역은 이미 정해져 있죠. 아시다시피 고창입니다. 고창. 그리고 내일은 뜻밖의 손님이 계십니다. 예. 제 영상 계속 보신 분들은 아시는 분들이고요. 내일은 그래서 조금 특별한 날이 될 것 같습니다. 저는 요거 남은 거 마저 먹도록 하고요. 푹 좀 쉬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들도 모두 좋은 밤 되시고요. 또 좋은 하루 되시고요. 다음 영상에서 봬요. 제발. 뭐 먹냐? 그 내가 버린 힘줄 먹냐?